안 보여.
갔다 와요? 네, 내가
예.
아니, 끝나고 필래요?
아, 있어. 심판 있어.
있어요?
반대가 없어. 야, 동주야, 너가 영상 좀 해줄래?
제가 할까요?
어, 담배 하나 피고 올게. Thank you, thank you. 아, 햄스트링 때문에 진짜 미치겠네.
그러니까 왜 갑자기 또 아프시다고?
어, 나는 살이 너무 빨리 찔 거야. 지금 85야, 85.
그래서 아픈 거예요?
아, 운동을 못하니까 살이 찌.
85면은 지리는데?
김준영, 저희가 11 맞죠?
어.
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넣으라고 이제.
존나 멋있어.
오케이, 리딤 파이팅! 집중해서, 집중해서. Good 서비! 좋아, 좋아. Good. 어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Good, good.
아, 존나 작다 그냥. 좆됐다 그냥. 못 넣었다. 스텝이 안 맞았어.
어이, 좋아, 좋아.
선생님 방향 전환이 없어. 한쪽 간다 그러면은 그쪽으로만 가.
근데 그게 어려워요.
도망가잖아.
형이 잘하시니까. 3점. 어이.
야, 호진이가 너보다 동생이야. 아무리 생긴 게 형같이 생겼다 그래도 너보다 동생이야. 반말도 좀 까고 호진이가 너한테 반말하면 뭐라 그러고 알겠지. 저녁도 네가 먼저 했을걸? 아, 형 좀 실망스럽네요.
영철이 형 호진이 앞에서 1대1. 늦었다.
야, 근데 엘리트 홍기성 얘기하는 건가?
재범 형이 제 발목 돌렸잖아요. 형 근데 형 가슴이 너무 커요.
야, 엘리트의 걔 가드가 두 개 선출이네?
누구요? 동대. 재범이 형 말하는 거 아니에요? 마른 사람? 재범이 형. 형, 제 발목 돌린 사람 말하는 거 아니에요? 동대 선출, 동대 선출.
홍기성 아니고?
기성이 형 아예 못 뛰어요 요즘.
몸 안 좋아?
예, 아예 못 뛰나. 이 농구 잘 안 하나 봐요. 기성이 형도 생각보다 부상이 많아가지고 한 번 다치면 오랫동안 안 뛰어요. 몇 년 만에 한 번 나와서 또 한 6개월 뛰다가 또 다치고.
와, 아직도 20점이야?
동영상이 7분 40초인데? 아, 우리 8분 게임인가? 아, 맞네. 7분이라 생각했어.
하나만, 하나만. 오, 파울. 와, 가뭄의 단비.
1.